안녕하세요. 닥터 바를정입니다. 오늘은 대장이 너무 과민해져서 대변을 너무 자주 보고 밥 먹으면 바로 대변 보는 분들이 많으셔서 그러한 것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대변을 너무 많이 보는 증상, 보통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정상인은 하루에 한 번 대변을 보는 것이 정상인데요. 대장이 과민해지면 변을 하루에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까지 보기도 하고요. 밥을 먹으면 조금만 지나면 바로 배가 슬슬 아파지면서 신호가 와서 화장실로 직행을 하여서 설사를 보러 가게 됩니다. 그렇게 대변을 자주 봐야 하니 컨디션도 계속 떨어지고 그러한 상황에서 사회생활 하는데도 당연히 지장이 생기고요. 또 언제 변이 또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위축되고 항상 불안하고 긴장이 지속되면 이러한 것이 다시 위장관에 영향을 주면서 악순환이 되어서 다시 대변 설사가 반복되는 것이 바로 과민성 대장입니다. 이러한 과민성 대장의 가장 대표적인 원인이 바로 이 식적과 담적인데요. 음식 식자에 쌓일 적자를 써서 음식으로 인한 독소가 쌓인 것을 식적이라고 하고요. 찌꺼기 담에 쌓일 적자를 써서 마찬가지로 찌꺼기가 쌓인 것을 담적이라고 합니다. 한의학에서 밥을 먹으면 화장실에 가서 설사를 바로 하는 것을 식적설이라고 합니다. 식적과 담적은 위장관에 쌓여있는 노폐물이라고 비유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식적과 담적은 평소에 불규칙한 식사 습관이나 식사를 너무 빨리 하거나 과식, 야식 등에 의해서 섭취한 음식이 제대로 소화되지 못하고 쌓여서 생깁니다. 우리나라가 특히 이 전 세계에서 식사를 제일 빨리 하고 야식도 많이 하죠. 그래서 과민성 대장과 같은 위장병 환자가 제일 많은 나라가 또 우리나라라고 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식습관을 교정하면서 이 식적, 담적을 제거하는 한약 처방을 사용하면 변을 자주 보거나 설사를 자주 하는 증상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데요. 그 다음으로 흔한 원인이 스트레스입니다. 우리 학생 때 시험 기간이 다가오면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해서 실제로 시험도 제대로 못 치르고 시험을 망친 경우도 주변에서 얘기를 들어보셨을 건데요. 그래서 대장이 과민하신 분들은 실제로 보면 성격이 내성적인 분들이 많고요. 그러다 보니 스트레스가 있으면 이 스트레스를 밖으로 잘 표출하지 못하고 본인이 참아내는 쪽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 그게 장 쪽으로 작용을 해서 안 좋아진 케이스들이 많이 보입니다. 이러한 분들은 한의학에서는 심장에 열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심장에 화를 내려주고 가슴 쪽에 긴장을 이완시켜주는 분심기음이라는 처방을 많이 사용하고요.
또 심장을 풀어주는 약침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침 자극으로 신경계의 긴장과 위장관의 근육의 긴장을 풀어줄 수 있는 치료를 같이 하게 됩니다. 그렇게 치료를 하면 담적이 풀리면서 과민성 대장 증상이 충분히 많이 좋아지는 케이스가 있는데요. 만일 내가 대장이 과민하다 그러면은 일단 약침만 맞아도 효과가 굉장히 좋으니 약침 치료라도 먼저 해보시면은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과민성 대장 증후군에 대하여 설명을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